음, 수특강 삼, 삼 강 일 번이에요. 일 번 질문 이런 거죠. 그 어떤 기업의 기업의 어떤 사회적 평판이, 환경적 평판이죠. 환경적 평판이 젊은 인재 채용에 있어서 이점이 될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이죠. 자, 해보자. The higher prevalence. 자, 더 굉장히 높은 널리 퍼짐, 굉장히 높은 유행이라고 하면 되겠다. 그치? 이런 환경상의 의식, 환경상의 의식에 대한 더 높은 널리 퍼짐. Among younger generations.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환경적인 의식에서의 높은 유행은, 더 높은 유행은, 얘가 주어죠. 그러니까 단수니까 means가 되는 거야. 그쵸? Prevalence가 주어, means가 동사겠네요. 자, 이런 유행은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요. 이건 접속사 that이죠. 회사의 환경상의 평판이 may affect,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its는 이 회사니까 단수 취급한 거죠. 그 회사의 능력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죠. To recruit talent, 젊은 영재, 그러니까 인재, 젊은 인재들을, 그래서 그냥 인재들을 고용할 수 있는 어, 자신의 능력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이 글의 주제가 될 수 있겠죠. 이거 암기하면 좋겠어요. 여기까지가 박스. 우리는 알아요. That 이것도 접속사 that이죠. 얘도 생략 가능해요. 이렇게 접속사 that에서 생략할 수 있죠. It it makes a hiring difference. 그것이, 여기서 it은 여기서 이 it은 이거죠. 이 회사의 환경상의 평판을 말하는 거죠. 음. 이 회사의 환경상의 평판이 makes a hiring difference, 뭘 만들어? 고용하는, hiring, 고용하는 어떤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압니다. When we are out, 우리가 뭐 할 때, we are out recruiting at universities, 우리가 대학교에서 recruit가 우리 신입사원을 뽑다야. 신입사원을 뽑으려고 우리가 나가 있을 때 이 회사의 어떤 회사의 환경상의 평판이 고용하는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알아요. 사람들은 ask about sustainability, 뭐에 대해서? 친환경성, 지속 가능성이죠. 이걸 친환경성으로 해석하면 될 거야. 지속 가능성. 이것도 빈칸 잘 보자. 사람들은 친환경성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입 차원, 신입사원 채용자 담당자 담당자들은 do talk, do talk니까 동사 강조네요. 정말로 얘기해줘요. About our packaging, 우리의 포장재에 대해서 정말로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이렇게 포장재를 굉장히 친환경적으로 잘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So 그래서 it, 여기서 it은 마찬가지로 it도 이 packaging을 말하는 거겠죠. 이것은 바로 어떤 인재에 대한 당김이 되죠. 인재를 끌어당기는 거가 되는 거예요. Push 밀어붙이는 거하고 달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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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휘 주의하세요. 인재를 위한 당김입니다. 라고 올리버 캠벨이 말합니다. Director of Procurement at Dell, 델사에서, 컴퓨터 회사죠. 델사에서의 어떤 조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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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당관인 캘리버가 캠벨이 말하죠. 여기까지 A라고 하세요. 음. 또 다른 예가 나올 거야. 어, Rutgers University Study of Worker Priorities 여기까지거네요. 여기까지가 주어겠죠. 음. 어, 이거 뭐 되냐. 직장인이 우선사항으로 여기는 것에 대한 루트 대학교의 연구는 found 발견했어요. That 이하를요. 이것도 접속사네요. 음, 얘도 생략 가능해요. 뭐뭐라는 것을. 거의 half of college students 약 사십오 퍼센트죠. 대학생들의 거의 절반이 약 사십 퍼센트가 말했죠. 이천십이 년에 뭐라고 말했을까요? 얘도 접속사 that이네요. 자, 그들은 would give up 포기할 거다. 포기할 거다. 아, 잠깐 이것도 뭐 적어놓을까요? 얘도 접속사고 얘도 접속사고 여기 지금 다 접속사 났어요. 여기 다 접속사 that이야. 공통점은 다 생각할 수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음. 다시 할게요. 음. 그들은 그들은 would give up 포기할 거래요. 십오, 십오 퍼센트의 더 높은 연봉을 포기할 거예요. To have a job 이런 직업을 갖기 위해서. 어떤 직업이니? That 무슨 직업이야? Seek 찾는 직업. To make a social or environmental difference in the world 이런 세상에서 사회적 또는 환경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는, 사회에 신경을 많이 쓰고 환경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을 찾는 직업을 얻기 위해서 십오 퍼센트의 더 높은 연봉은 내가 기꺼이 포기할 수 있을 거라고 말했죠. 어휘 주의하세요. Give up. 이제 B. 자연스럽게도 그러한 반응들 to surveys 설문조사에 대한 그러한 반응들은 may 어쩌면 or 어쩌면 아닐 수도 있어. correlate with actual behavior. actual 실제 행동이죠. 진짜 내가 이런 얘네들이 뭐 연봉을 기꺼이 포기하겠다라는 이런 실제 행동에 대해서 관련이 있을 수도 있고 포기할 수도 있고 포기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they 그것들은 이 they는 이 they는 such response를 받아주는 거죠. 음. 그러한 반응들은 may be an 뭐가 됐을 때 indicator 어떤 지표가 될 수는 있겠습니다. 꼭 그게 반드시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여기서 지표라는 건 뭐겠어? 어, 뭐 다음 세대의 인재 채용에 어떤 지표가 될 수 있겠다. 사람들이 어떤 어떤 정확한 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의 지표는 될 수 있겠다라는 내용이겠죠.
어, 환경적 평판이 어, 젊은 세대들은 환경적 평판이 좋은 기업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다 정도가 주제가 되겠어요.